예, 안녕하십니까. 정비소프트의 손성필 대표입니다. 저는 마이크로소프트 계열 개발자고요. 예, 프로그램을 하루 종일 이제 개발하고 있는 개발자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프로그램을 설계하고 또 저희 그 상품 등록 솔루션, 해외 사이트에서 변동된 정보를 업데이트하는 솔루션을 잘 만들기 위해서 저희 개발자분들과 함께 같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요즘 구매대행 비즈니스가 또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쇼핑몰을 운영하시고 오픈마켓을 운영하시다 보니까 또 경험이 많이 축적되고 성공적인 운영을 하고 계시는 우리 대표님들은 정보를 이제 아낌없이 공유를 하는 그런 것을 볼 때 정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우리 다나쌤이라든가 또 아니면 럭셔리 자취생 이런 우리 유튜브 대표님들의 여러 영상들을 열심히 보고 있고요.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개발자다 보니까 적어도 한 13시간, 많으면 한 15시간씩 저희는 코딩을 하고 있습니다. 밥 먹는 시간 빼고는 뭐 아이들 얼굴 볼 시간도 없이 날마다 이제 코딩하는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그 항상 보는 시각이 프로그램 개발 쪽, 기술의 어떤 발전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한정되어 있고요. 경험도 거기에 이제 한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기술자 입장에서 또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또 시각이 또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까 해서 또 적극적으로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아이를 학교에 데려다 주면서 차를 타고 오는 길에 보니까 굉장히 멋있는 차가 앞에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차지? 하고 자세하게 봤더니 테슬라에서 나온 전기 자동차인데요. 요즘 한국에서 이제 테슬라 자동차가 많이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친환경 전기차가 많이 활성화되고 또 더 나아가서는 반자율 주행차, 또 완전 자율 주행차가 이제 도로를 달릴 날도 이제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요즘 기술 분야는 클라우드라든가 인공지능이라든가 이런 분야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잘 활용을 해서 차가 자율적으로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움직이는 그런 시대가 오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제 기술은 훨씬 더 지금보다 더 빠른 속도로 좋은 그런 방향으로 발전해 갈 것 같습니다. 구매대행 쇼핑몰을 운영하시다 보면 유통과 마케팅이라든가 제품 소싱, 또 키워드 잡고 또 CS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연구 대상이고요. 또 트렌드도 읽어야 되고요. 판매가 될 만한 그런 상품을 찾기 위해서 복합적인 지식도 갖추고 있으셔야 되는데 이 솔루션 분야에 대한 것도 절대 빠질 수 없는 분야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여행을 하다 보면 가끔씩 휴게소에 들르게 되는데요. 얼마 전에 제가 휴게소에 들려보니까 어떤 밤을 이렇게 판매하시는 사장님께서 그 휴게소 중간쯤에 이제 밤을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신데요. 옆에 밤을 까는 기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생밤을 넣잖아요. 그러면 그게 알밤으로 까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런 기계를 만든 사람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전기의 힘을 이용해서 계속 밤만 넣으면 이렇게 뭐 타닥타닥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밤이 까지는 그런 기계였는데요. 만약에 저 기계가 없었다면 저분은 어떻게 밤을 깔까 생각을 해봤더니 칼을 가지고 까시거나 뭔가 다른 방법으로 밤을 까는 시간을 보내셔야 될 텐데, 뭐 오손도손 앉아서 밤을 까는 것도 좋지만 저런 기계를 이제 만들어 주신 분이 있으셨기 때문에 오고 가는 분들에게 밤을 많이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편리한 도구가 있구나. 그렇게 어느 정도 비용은 몇십만 원 투자를 하셨겠죠. 그렇지만 계속해서 이 장사를 할 거라면 저런 도구를 하나 장만해 놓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자동등록 솔루션은 구매 대행을 운영하시려고 하시는 사장님들께서 처음 만난 어려움 중에 하나가 상품을 많이 등록하고 싶은데 등록하는데 너무 힘이 들다는 거예요. 물론 팔릴 만한 상품을 찾는 것도 어렵고 또 그 상품을 키워드 잡는 것도 어렵고 다 어렵지만 품마켓에서 허용해주는 그 상품 제한수가 있잖아요. 5,000개, 1만 개, 뭐 5만 개, 많이 판매를 하시는 우리 빅셀러 같은 경우에는 10만 건까지 또 그거보다 더 이상의 상품을 올릴 수 있는 권한을 받으신 분도 계신데요. 그런 상품을 이제 최대한 많이 채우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5,000개까지 올릴 수 있는데 굳이 뭐 10개만 올린다거나 100개만 올리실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5,000개를 가득 채우시면 좋은데 5,000개도 사실 너무 작고 또 1만 개도 너무 작고요. 최대한 데이터를 많이 노출을 할수록 더 매출이 올라가고 또 그것이 손쉽게 관리만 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상품 등록 MD 구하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물론 그분들은 또 여러 가지 업무를 또 하시기 때문에 도움이 되시긴 하겠지만 상품 등록 자체에 또 상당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상품을 카피해서 등록하고 또 포토샵 작업을 하고 또 그 과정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상품을 열심히 올려놨는데 판매가 잘 안 되는 그런 브랜드들은 빨리 내리고 다른 신상품을 올릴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최대한 신상품들을 가득 채워서 판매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국 구매 대행을 해보시게 되면 그 상품들을 이제 수입을 해서 재고를 쌓아놓고 판매를 하시게 되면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구매 대행만 하시기보다는 그런 판매를 해보시는 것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너무 힘들고 어렵다, 중국 쪽은 관리할 게 너무 많다 해서 요즘 미국과 유럽 쪽으로 다시 많이 넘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쇼핑몰들을 보시게 되면요, 아마존, 타오바오 이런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외에도 정말 많은 사이트가 있습니다. 저희 정미소프트에서는 아마존, 타오바오 뿐만 아니라 유럽, 미국, 또 세계 전역에 있는 좋은 사이트들을 상품을 가져올 수 있도록 분석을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또 이런 상품들을 손쉽게 빠르게 올려서 다른 분들보다 훨씬 더 많은 제품들을 올려서 판매를 할 수 있는 인프라를 가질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IT 솔루션을 활용한다는 것은 사람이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수준의 그런 작업들이 효율적으로 가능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희 솔루션이 요즘 들어서 이제 전체적으로 잡고 있는 방향은요, 심플하게 숨어있는 기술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느끼지 못하지만 편리하게 해주는 기술이 가장 좋은 기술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저희도 이제 복잡한 메뉴들을 단순화시키고요. 꼭 필요한 기능들이 눈에 잘 띄게 보여주고 실제적으로 번거롭고 또 여러 번 해야 되는 작업들을 축소시키는 방향으로 저희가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쿠팡이나 또 스마트 스토어와 같이 한국을 대표하는 그런 기업들의 오픈 API를 연결을 해서요. 저희 솔루션에서 바로 상품을 올릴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을 그런 업체들과 함께 만들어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상품 등록 솔루션을 활용하시게 되면 쇼핑몰과 또 오픈마켓에 많은 상품들을 다른 분들보다 훨씬 빠르게 편리하게 올릴 수가 있고요. 또 좋은 도구를 통해서 쇼핑몰을 편리하게 편하게 운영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마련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쇼핑몰 하시는 우리 대표님들께서도 굉장히 바쁘실 겁니다. 심지어는 저녁에 이제 잠도 잘 못 주무시고 두세 시간 자고 일한다 이러시는 분도 많이 봤는데요. 상당히 많은 일 때문에 시간이 부족한 그런 상태가 지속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으실 겁니다. 저희는 더 좋은 솔루션을 만들어서요. 좀 편하게 사람들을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전기 자동차나 또 밤 까는 기계와 같이 어떤 생활 속에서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솔루션들을 만들어서 구매대행 쇼핑몰 오픈마켓을 운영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좋은 도구를 만드는 기술 개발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